여러분 안녕. 지금 드림이들 공백기여서 저도 함께 공백기를 가졌지만 생일 카페를 준비하기로 해서 지금 이제 준비할게요. 일단은 두 가지 버전인데 하나는 특전은 아니고 그냥 제 지인들 오면 주려고 뽑은 거고, 요거 디자인은 또잉이가 도와줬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이 랜덤 특전 떡 메모지고요. 이렇게 하늘색으로 된 게 그냥 따로 뽑은 거거든요. 이건 애기, 애기 사진이고 요거는 지인들에게 나눠줄 예정입니다.
어, 근데 왜? 감자 안 넣는다. 감자 안 넣어? 응. 카레?
아, 셋이 온다고? 아, 진짜 이상해. 아니, 아무것도 없어. 진짜 조금 아래로. 이렇게? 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케이크 받으러 왔어요.
찍어보신 거예요?
네네네.
성함이 디자인 혹시 어떤 거 하셨어요?
요거요.
이거 앞에 거예요?
네. 짠. 갑시다.
제가 고른 거. 케이크도.
좋았어, 생각.
어? 맞아?
왼쪽, 살짝 왼쪽. 됐어.
괜찮네.
오케이.
그러면 이, 가, 이 가운데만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언니가 중앙을
중앙을 받, 받을 수 있어?
봐줄게. 영상 찍을게.
정방향?
응.
어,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좀 떨려요.
크림. 아니, 언니가 아니야, 나야. 배경이 마음에 안 드는데? 마카롱 안 먹고 싶냐고.
이것만 찍고. 음, 우리의 피땀 눈물이다 진짜. 아니 당신이 디자인했는데. <laughs>
괜찮아요.
좀 챙겨줘, 챙겨.
아니, 서 있는데도. 왜 안 붙지?
안 붙어?
혹시 그 초가 아닌 거 아니야?
야, 손 조심해.
됐다.
노래 불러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천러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보이네.
와, 천러야 생일 축하해.
축하해.
누나들아 고마워요.
짠 거 아니에요?
뭐 하는 거임? 다이 몰라? 야, 대표로 보세요.
귀여워라.
아, 이, 이건 안 들어도
아, 컵, 컵 하나만 주세요.
컵 하나 드릴게요.
<laughs> 내 거.
너 그거를 씌웠어야지.
어, 그래.
나, 나도 찍을래. 너 방탈출함 이거 왜 나오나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짜잔.
예.
진짜 다양하다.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지성이 안 들었어.
또 손 떨려.
생일 축하해.
바이.
지성이 개 힘듦. 우리 애.
한 시간.
어, 성공했어.
근데 다리가 너무 나오네.
응. 영상에 올려야지.
오,
오, 언카다 언카.
어, 진짜 언니 같다.
와, 감사합니다.
와, 우리 거다.
파이팅. 무서워.
천러 사람 사라져야 해야겠지?
우선 아니, 너가 첫 번째 손님, 손님 하자.
그래, 오케이.
아, 내가 이거 예약해놓을게. 너 뭐 할래?
나,
막창 하나씩 하고 음료수만 골라.
나 딸기 라떼?
딸기랑.
응.
아니, 저희 주문 이거 먼저 해가지고. 네네네. 그 마지막 소스 하나 틀어주세요. 내가 작곡을 해달라는데.
오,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혹시 나도?
어? <laughs> 진짜로? 진짜로?
맞지?
어.
아, 개웃겨. 잠시만. 나 유튜브, 유튜브 갔다 해야지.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아, 대박인데? 이게 내가 될 줄이야.
어, 어이없네.
올릴 거야. <laughs> 언니가 사준 거에서 나왔다고.
아, 레전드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한테 올 운명이었던 거지.
아, 이것도 뭐야? 안 나와.
오픈 전부터 줄 섰겠다.
이게 뭔데?
케이크 두 개. 그래, 그래. 케이크
위에 지성이.
나 이거 한 장도 안 없단 말이야. 아니 언니 보지 마, 보지 마. 눈 감아봐. 아. 못, 못 봤는데 스포당.
어, 너, 너도 눈 감고 있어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나만 볼게. 아, 언니. 아. 더 사지 마.
응. 다음.
세비지 앨범 깡.
나 아직 아무것도 못 났단 말이야. 짜란. 이게 무슨 버전인지도 몰라.
포카는 우리가 볼게. 우리만. 언니 누구, 누구, 누구 보고 싶어?
나 윈터.
윈터? 와!
이건 아니다.
풀 세트이야. 아, 원래 풀 세트로 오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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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오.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카리나 나왔어, 언니. 우와, 이거 예쁘다.
뭐야? 아, 이렇게다.
렌티큘러.
이거, 이거 봐봐. 카리나도 예쁘다. 아니, 아니, 예쁘지? 어, 우리, 우리 이거 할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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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사진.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와.
예쁘다, 얘네.
이렇게 또 마이가 되고.
우와, 아, 이렇게. 우와, 예쁘다. 나 여, 나 약간 여기서 앨범 가면 잘 나오는 것 같아.
난 여기서 하면 망해.
이거야? 아니, 아니야. 아, 이걸 들어야 돼.
어?
우와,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누구야? 카리나야?
카리나.
어.
풀셋이다, 풀셋.
언니 풀 세트이야. 한 장 빼고.
자비네, 자비. 우와. 이건 뭐야?
리나 잡이네, 리나 잡.
리나.
리, 카리나는 무슨 잡이라 그래? 카리나 잡이네, 카잡이네.
응. 뭐야, 이거는 그냥, 아, 이건 다 주나 봐. 아닌데? 두 장인데? 그러네. 네 장이야. 우와, 얘네 거 신기하다.
멤버가 네 명이라 다 주나 보다.
아, 그런가? 아, 그래. 어, 나, 카, 리나 잡이네. <laughs>
어, 아니야, 카잡이네. 이렇게.
고기는 소스 끝나고 바로 드시면 되시고요. 앞에 소스랑 반찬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갈비 밑에 있는 뼈는 저희가 또 따로 발라드리니까 드시다가 말씀해주시면 되시고요.
천러야, 생일 축하해.
어, 또 냈다. <laughs> 흔들어주세요, 한번.
나도 손톱 예쁘게 하고 올걸.
개웃겨.
이거 있어?
아, 이거 다 있어. 그냥 다 있을 거야. 아, 이거 예쁘다. 헤이!
오셨습니까?
드디어 이제 오셨어? 나 몇 시 차가 아니고 또 넘어가야 돼가지고.
어디?
나의 동네들.
아, 만나고 가게?
아, 조금만 이따 갈게. 아, 개 예쁘다. 이게 이렇게 커?
언니 갈까봐.
너무 예쁘잖아. 진짜 짜증나, 예뻐서.
사람 많은데?
나? 아, 진짜 많았어. 생각보다 너무 많았어. 진짜 힘들어. 아, 진짜 울면서 했어.
이제 괜찮아? 이제 뭐 놀다 가는 거야?
어, 이제 놀다가 오늘 밤 근무여가지고.
아, 밤까지만 보면
어, 근데 잠을 못 자고 가는 거.
뽑아진다는 게
어느 쪽으로 나와요?
이쪽으로 나와요. 얘 어제 뽑아주는데 또 권력해주려고 한 사진 다 나. 다들 포카를 꺼내주세요.
제발 좀 해줘. 영상이고.
나 지금 이렇게 흔들어야지. 아, 잠깐만.
됐어. 와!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네. 하세요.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어떡해. 진짜 마지막이야.
언니 수고했어.
됐다, 됐다.
아.
같이, 같이 불러주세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졸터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하나 다 줬어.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서 하나 더 여기 안 돼요? 네.
다 털렸다.
열차 좌석은 일 형만 운영되며 지정 객실은 육 쿼터입니다. 부터 말씀드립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비행기 근로자 보호조치가